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나무농원 어, 폭포 농장에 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 보시면은 어, 이 포포 나무는 어, 일 년생, 음, 만 일 년생 어, 실생묘로서 어, 여러분들한테 에, 특별히 이 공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 포포나무는 저희가 아, 특별 공급으로 어, 사, 사백 주, 사백 주 이상, 아, 사백 주 이상은 저희가 오천 원에 에, 특별 공급을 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어, 아, 사백 주를 구입하시면 아, 우리 주주로 모시겠습니다. 아, 백만 원 상당의 에, 주식을 아, 등기를 해 드려 가지고 어, 여러분들한테 에, 우리 주주로 어, 농업회사 법인 아, 이렇게 그 주주로 어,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생산이 되면, 예, 생산이 되면 어, 또 어, 공동 수매를 해서 어, 임실에 에, 치즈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 요구르트, 어, 또 임실 치즈, 어, 아이스크림 이러한 거를 또 식품 어, 제조를 해서 어, 여러분들과 같이 에, 이렇게 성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국의 에, 포포나무 어, 농민들 어, 많이 에, 이렇게 식재하시기를 받, 어, 어, 부탁드리고, 주문 전화 아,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전화 주시고요. 회사폰 아, 공일공 오칠사칠 오팔오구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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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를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에, 포포나무 농장에서 설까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